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오늘은 베레니카 빌드 가이드입니다. 쐐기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성 체이스, 기나긴 밤, 그리고 날개 고무 정말 필수고요. 허망한 의식이랑 소멸 2개, 격양 2개를 착용을 합니다. 소멸 4개를 착용을 해봤는데 소멸 4개보다 소멸 2개, 자결 2개가 훨씬 더 괜찮더라고요. 데미지도 더 잘 나오고요. 이 근원 중에서 HP 비율이 낮으면은 입히는 데미지가 30% 상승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거랑 격양의 효과가 시너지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성 체이스 같은 경우에는 동조무기 캐릭터가 많이 사용하는 티폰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요. 스킬 데미지가 감소하지만 무기를 공격할 때 동일 속성의 추가 데미지 입힌다는 게 있습니다. 동조 무기 같은 경우에는 스킬 위력으로 데미지가 올라가지만 최종적으로 스킬 데미지는 아니고 무기 데미지이기 때문에 스킬 데미지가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성 체이스를 사용해서 추가 데미지를 가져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나긴 밤을 착용하는 이유는 기나긴 밤을 착용을 하게 되면은 버프에서 매초 정신력 소모가 19가 되는데요. 만약에 기나긴 밤이 아니라 범위를 조금이라도 늘리기 위해서 요원을 사용한 경우에는 정신력 소모가 21입니다. 생각보다 Q스킬을 사용했을 때 정신력 소모량이 굉장히 큰 캐릭터라서요. 기나긴 밤을 사용해가지고 보완을 해주는 게 좋고요. 마찬가지로 날개 고무를 꼭 착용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동조무기 쐐기 세팅입니다. 동조무기 같은 경우에는 공세, 신속, 그리고 예리, 그리고 발동 확률을 사용합니다. 발동 확률이 중요한 이유가 6근원을 했을 때 이미르의 발동 확률의 25%가 적용돼서 검기가 추가로 생성이 됩니다. 이게 왜 <laughs> 중요하냐면은 이 스킬의 데미지가 2000%고요. Q 스킬의 데미지가 2000%보다 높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Q 스킬의 데미지가 강해지려면은 6근원이 돼야 되는데요. 이때 발동 확률이 있어야지 Q 스킬의 검기가 E 스킬보다 강한 개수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근원 돌파를 하기 전에는 Q 스킬을 사용하고 검기를 날리는 것보다는요, 근원작이 안 돼 있는 경우에는 그냥 E 스킬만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6근원 이후에도요, 정신력 관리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E 스킬로 이렇게 긁으면서 다녀서 파밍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spiral 점프 같은 경우에도 잘 활용해야 되는데요. 1근원 효과에 spiral 점프와 E 스킬을 사용하면은 스킬 효율을 상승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spiral 점프를 사용하거나 E 스킬을 사용해야 되는데 spiral 사용하고 E 스킬 사용하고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보고 이렇게 쓰면은 무한으로 연달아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공중에 있을 때는 이 스킬이 연달아서 써지지가 않고요. 바닥에 붙어 있을 때만 이렇게 연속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이 스킬이랑 한손검으로 데미지 입힐 때 일정 확률로 정신력을 회복하는 스킬이 있는데요. 정신력 회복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커버가 안 될 수준이고요. 그래서 다수의 적이랑 이 스킬로 긁어서 사용할 때는 정신력이 안 부족한데 Q 스킬만 사용하면은 정신력이 그냥 아주 많이 부족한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콤보 레벨에 따라서 공격이 상승하는 4근원 효과도 있는데요. 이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몬스터가 있으면 우리가 이렇게 콤보를 쌓죠. 그 다음에 E를 사용하면은 콤보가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먼저 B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E 하면은 갑자기 콤보가 사라져요. 그래서 요 단점이 있고, 이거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되냐, Q 스킬을 킨 상태에서 콤보를 쌓고요. 그 다음에 바닥에 내려와서 E를 이렇게 써주면은 콤보가 안 쌓이죠. <laughs> 굉장히 대신 콤보가 끊어지진 않습니다. 이 스킬은 Q 스킬 사용 중에는 이 스킬을 중간에 사용해도 콤보가 떨어지진 않는데, 만약에 내가 Q 스킬이 아니다 이 상태에서는 콤보를 쌓아놔도 이 스킬 한번 쓰면은 콤보가 다시 떨어집니다. 요런 좀 메커니즘적인 불편함이 있는 캐릭터예요. 그리고 허망한 의식의 효과 같은 경우에는 크확 증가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동조무기의 기본 크확이 매우 낮은 편이고요. 심지어 발동 확률을 챙겨야 하기 때문에 크리티컬 확률 세기를 사용하기에도 좀 애매한 상황입니다. 이제 피나와 함께 쓸 때 피나에게 프리즘을 착용을 해줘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는 크리티컬이 이렇게 자유롭게 터지는 편은 아닙니다.
정말 같이 놀러 가는 거야? 약속한 거야?
그래서 치명타가 어차피 잘 안 터지니까 장판 데미지를 늘리기 위해서 빗줄기를 사용할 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피나 빌드 같은 경우에는 실전에서 좀 사용을 하다 보면은 피나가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베레니카랑 쓸 때는 웬만하면은 환생을 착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피나를 바로 설명한 이유는 베레니카가 피나가 없으면은 감동적인 딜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피나가 필수 부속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트러플과 써서 입히는 데미지 상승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방법이 있긴 한데 안정성이 좀 떨어지는 편이라서요. 다프네랑 피나를 같이 활용하면은 바람 추가 데미지가 좀 더 증가를 합니다. 이렇게 두 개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
정말
그 다음에는 베레니카의 6근원 효과를 위해서는 사실 주인공이랑 사용을 같이 해주는 게 가장 좋기는 한데 발동 확률 때문에요. 결국엔 피나 플러스 힐이 가능한 트러플이 제일 베스트지만 뭐 다프네도 괜찮다.
2순위 정도다, 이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은 베레니카의 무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퇴락을 사용합니다. 원래는 추억의 잔영이 한손검인데다가 해당 무기로 이제 공격을 하면은 정신력을 회복하는 게 있는데, 이걸로 크리티컬 확률로 정신을 채우겠다고 이렇게 하기에는 뭔가 <laughs> 너무 딜 로스가 심해가지고 그냥 이 스킬로 정신력 회복하는 게 훨씬 더 좋았습니다. 또 저는 추억의 잔영을 빼고 퇴락으로 데미지를 좀 더 챙겨줬고요. 그 다음에 원거리 무기 같은 경우에도 반생을 사용했고요. 반생이 아니라 다른 걸로는 신의 성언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해당 무기로 데미지를 입히면은 근접 무기로 입힌 데미지가 상승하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죠. 신의 성언이나 반생 둘 중에 하나 사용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베레니카 쐐기 세팅이랑 조합이랑 무기까지 알아봤으니까요. 잠깐 부루 12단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세팅 설명해 드릴 때 운영을 어떻게 하면 편하게 할 수 있을까? Q를 쓰고 잡으면은 데미지가 좋습니다. <laughs> 빨리 잡을 수 있거든요. 근데 마나가 부족할 때가 있어요. 지금은 괜찮은데 이렇게 몬스터가 좀 애매하면은 마나가 좀 안 차죠. 이럴 때 그냥 Q를 끄고 그냥 E로 긁습니다. 그냥 이렇게 연사하면은 이게 더 마나가 편하게 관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 스킬의 데미지가 그렇게 낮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편하게 운영하기 위해서 이 스킬 반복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또 장점은 이렇게 벽을 통과합니다. Q 스킬의 검기가 벽을 통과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장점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Q를 던지는 거랑 그냥 이렇게 써도 잘 잡습니다. 이 스킬의 계수가 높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Q보다 이런 잡몹 처리할 때는 이 스킬 이렇게 반복해서 쓰는 게 훨씬 더 편하고 빠릅니다. 이렇게 보면은 마나가 좀 부족해지죠. 점점점. 이럴 때 좀 애매하죠. 요럴 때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 스킬만 씁니다. 그럼 마나를 채울 수가 있죠. 이렇게 마나를 채워주고요. 그냥 이걸로 마무리 됩니다. 이 스킬로만. 그냥 보여드린다고 Q 스킬을 쓴 거고요. 더 고단에 가는 게 아닌 이상은, 자, 이거는 슬라이드. 자, 마무리하죠. 요런 느낌으로 간단하게. 설마 설마 아니지?
널 위험하게 해. 절대 가만두지 않아.
약간 데미지가 6근원이 확률이라서 좀 들쑥날쑥한 편입니다. 마나가 굉장히 부족하죠. 여기까지 베레니카 가이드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